오는 구월부터 시행이 예고된 일명 김영란법에 대한 개정의 목소리가 나오는 가운데 새누리당 이완영 의원의 주최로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즉 김영란법의 구월 시행이 예고된 가운데 새누리당 소속 지역구 의원들도 발빠르게 대안을 마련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십오일 국회의원회관에서 새누리당 이완영 의원의 주재로 김영란법 현실성 있는가를 주제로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이완영 의원은 토론회에서 김영란법의 시행은 농수산업에 종사하는 주민들의 생계에 치명타를 입힐 수 있다며 최소한 합리적이고 양보 가능한 수준의 개정이 이뤄지지 않으면 막대한 피해가 예상된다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내수 침체, 우리 또 농어민의 우리 소득 저하가 매우 우려되고 있습니다. 너무나 협소하게 되어 있는 이 금액 상한선을 저는 상향해볼 목적으로 우리가 오늘 토론회를 갖고 앞으로 정부와 계속 추진해서 우리 이 법으로 인해서 우리 어민들이 걱정하지 않도록, 그리고 활발하게 우리가 어민들께서 생산활동해서 잘 팔 수 있도록 그런 데 목적을 두고 있으니까 어민, 어민 여러분 힘내십시오.